리더스로 배우는 초급 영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Connect 일 단계에서 Emma the Elephant라는 책인데요. Get off와 cool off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의 내용은 에마가 차를 가지고 나왔는데 밖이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차 안이 더워지고 이제 에마도 더웠어요. 그때 몽키 민이 오픈카를 타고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에마한테 Get the top off now 라고 얘기를 했어요. Get the top off now. 여기서의 top은 맨 위 꼭대기 자동차 지붕을 얘기하고요. Get something off는 붙어 있는 것을 떼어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get the top off는 지붕을 떼어내다 라는 뜻이겠죠. 에마의 차도 오픈카여서 이제 지붕을 내리고 다시 출발을 하는데 Emma gets the top off. 그 지붕을 떼어내고 내리고 그래서 시원할 줄 알았지만 but she cannot cool off. Cool off는 뜨거운 것을 식히다, 시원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시원할 줄 알았는데 but she cannot cool off. 이제 시원해지지 않았죠. 그럴 때 parrot, 펫을 만나게 되고 이제 parrot이 또 얘기를 해요. Get the doors off now. 스쿠터는 문이 없기 때문에 이제 문을 떼면 시원해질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Get the doors off now. 그래서 문을 떼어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스쿠터는 원래 문이 없지만 자동차는 문이 있는데 과연 떼어냈을까요? 떼어냈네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열을 식혀야 되니까 지붕도 떼어내고 문도 떼어내고 다 했어요. Emma gets the doors off, but she cannot cool off. 그런데도 또 식혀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who can cool me off now? 이제 누가 나를 시원하게 해주지? 아까 두 명의 그 동물들을 만나면서 그런 방법들을 알려줬잖아요. 네, 오늘 배운 표현 두 가지 정리해 볼게요. Get the door off. 문을 떼어내다. Cool me off. 뜨거운 것을 식히다, 시원하게 하다. 네, 이런 뜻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